내부 들어가요. 내가 보기에는 차원이 깃털이다. 넉백.
건막이요.
3파. 1파티 기절 준비. 1파티 기절.
3타.
백. 2파티 기절 준비. 1파티 기절. 백. 1파티 기절 준비. 1파티 기절.
큰일 났다.
들어가요.
기절 쿨이 안 도네, 와.
기절 쿨이 왜 필요해?
아니, 이거. 모으기 쿨이 안 도네. 원래, 아, 이거 관리해야 되는구나.
어우, 잠깐만요. 아우, 씨, 나도 쿨이 안 도네, 이게.
양파링 피해요. 끝. 아, 고양이 새끼 죽였어.
뭐야, 고양이 왜 이렇게.
어허.
잠깐, 이거 자폭충 치세요, 여러분. 저 거미 잡는 게 아니라 자폭충을 터트리는 거임. 오우씨, 내가 터졌네.
와.
저거 밖에 있는 소환사가 언니 그거 대줘요. 내부 들어가요. 아이비님 거기 조심. 네. 넉백.
테리님,
피읍, 피읍, 피읍. 1파티 기절 준비. 1파티 기절. 넉백. 2파티 기절 준비. 2파티 기절. 넉백. 1파티 기절 준비. 1파티 기절.
이거 몇 퍼에 들어가?
40. 넉백.
아,
2파티 기절 준비. 2파티 기절. 넉백. 들어갈 거예요.
향은 다른 분이 피웠어야 되네.
양파링 피하고, 아이, 그렇구나. 그 자폭충 때려요, 자폭충.
자폭충을 때려야 금방 잡아요.
언니 근데 지금 일어나면 안 되는데.
여기 아직 유충 남았어요. 자폭충 터졌는데도. 힐. 잡았당. 저기요, 저 세 분.
못 일어나.
예의주시했던 세 명이네.
언니 일어났나? 일어났네.
1파티 기절 준비. 저 2파티에 넣을 거예요. 1파티 기절, 2파티 다 넣어요.
풀파티 하나.
제가 넣었어요.
오.
오,
2파티 기절 준비. 저 넣었어요. 2파티 기절 준비. 아, 지금 넉백이에요.
아, 이거 저거 가야겠다.
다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특공대. 네, 다운도 봐야 되고, 특공대도 가야 되고.
2파티 기절. 넉백이에요. 1파티 기절 준비. 1파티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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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볼까요, 이제? 아닌가? 상관없나?
아니, 멀었어, 아직.
아직은 아직 아니에요.
아직 멀어.
네.
넉백.
그냥 올 기절 해도 될 것 같네요.
네.
충분해. 페이님이 죽어서 그렇지.
아, 다 일어났구나.
2파티 기절 준비. 2파티 기절. 기절. 내가 파티 잘못 말했나? 넉백.
아니야, 방금 맞았어.
맞았어요.
파티 차려.
다 기다려도 돼요. 이제 넉백 당하지 마세요. 1파티 기절 준비.
올기절. 다 같이 기절.
돌기절. 끝.
고생하셨어요.
막타 누구야?
야.